제가 불고기 팬이라 자주 집에서 해먹는 편인데요. 고기는 주로 코스트코에서 구매하고 있죠. 버섯이랑 파 듬뿍 넣는 불고기를 상당히 좋아하는데요. 그래서 제가 가끔 만들어 먹기도 해요. 진간장, 대추, 후춧가루, 설탕, 다진 마늘, 깨소금 등등 양념에다가 저는 좀 배즙을 살짝 넣고 있죠. 여기 소야촌에서 나온 불고기는 능이버섯이 들어가나요? 이렇게 능이버섯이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1능이 2표고 3송이란 말이 있을 정도니까요. 불고기는 울산의 언양식 불고기가 있는데 석쇠 구운 데다가 달콤하고 짭짤한 맛이 특징이죠. 언양이 일제강점기 때 도축장으로 유명했고 또 전라남도의 광양식 불고기는 먹기 직전에 양념을 버무려서 숯에 구워서 식감도 좋고 고기가 상당히 부드럽죠. 근데 저는 서울에서 나가 자라서인지 서울식 불고기가 정말 좋더라고요. 우선 국물이 있어 좋은 데다가 파나 버섯 등을 넣기 때문에 향도 좋죠. 보시다시피 한우 채끝과 그 다음에 한우 꽃등심이 어우러진 2인분 상입니다. 마블링 정말 좋죠? 예전엔 고기 등급이나 생산지 등을 속여 팔다가 걸리는 식당들이 꽤 있는데 요즘엔 쇠고기 이력제가 있어서 안심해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식당의 한우들은 투뿔 넘버나인 등급을 쓴다고 하네요. 물론 고기값이 비싸긴 하지만 연례 행사처럼 먹는 제게는 이런 고기 맛을 볼 수 있는 날이 정말 행복합니다. 소고기 도축 물량 중 7% 정도만 받을 수 있다는 이 투뿔 나인이라는 표식이 예전엔 볼 수 없었는데요. 소고기 등급제가 시행되면서 등급이 세분화되고 더 좋은 고기를 찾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합니다. 그만큼 입맛이 까다로워진 게 아닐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요즘은 이 한우 소고기에 치즈크림 소스나 송로버섯, 머스타드 소스, 올리브 오일 같은 것들을 곁들여 먹고 있는 사람들 보면 식생활이 많이 서구화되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소야촌에서 유명하다는 삼합인데요. 이게 관자랑 버섯이랑
요거는 이제 드셔야 돼. 요거 지금 자르는 거 필요고. 요거 새우살.
이게 새우살인데요. 꽃등심 부위에 있고 마치 등급은 새우처럼 생겨서 그런 이름이 붙었죠. 물론 맛은 투뿔 나인이라 말할 것도 없고요. 일반 등심에서는 이 부분을 받는지는 잘 모르겠네요. 이 부위는 파는 곳이 별로 없다고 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안창살보다도 더 맛있는 것 같아요. 지난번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에서 허재 허웅이랑 인천에서 먹었던 그 장면이 생각나서 더 맛있게 보이네요.
쌈에 양파 올리고 파무침에 고소한 고기 한 점 더하면 그 느낌 아시죠?
요거 아까
아, 그리고 이 시원한 맥주 한 잔에 오늘은 왜 이렇게 꿀맛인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번 한우는 투뿔 라인 채끝살이 되겠습니다. 소 한 마리당 8kg 정도밖에 안 나온다는 채끝살은 등심 끝부분에 있어요. 소고기 중에서 부드러운 부위인데 보시는 것 같이 마블링 좋은 채끝살은 안심같이 연하죠. 느끼하지 않고 식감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영화 기생충에서 짜파구리에 넣었던 고기가 바로 채끝살인데요. 이건 아주 그보다 월등히 좋은 채끝살입니다. 죽이네 죽여. 집에서 야들야들하면서 고기 육즙이 가득한 풍미 넘치는 채끝살 굽는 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등급이 중요하긴 하지만 굽는 시간이랑 고기 두께에 따라 굽는 시간에다 레스팅하는 것도 가정에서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었는데 식당에서 숯불에 바로 이렇게 구우니까 육즙도 덜 새나오고 확실히 고기는 전문 식당에서 먹는 게 최고네요. 소리만 들어도 미치겠네요, 이거. 고기 때깔이 이 정도는 돼야 되겠죠.
저거 마저 찍어야 됩니다. 손님 헷갈리게 하지 마세요.
손님 맛이 어떠세요?
살살 녹네요.
살살 녹아요. 여기 손님은 어떠세요?
따봉이에요.
따봉이에요. 요건 육회 물회입니다. 사이로 국수가 이렇게 나오고요. 사장님, 이건 육회 물회 고기가 어떤 게 들어가요?
저기 우든.
우둔살.
네, 홍두깨나 우든.
홍대, 아, 그렇죠. 여기는 우둔 들어가는구나.
저거는 여름에도 시원해서 많이
육회 안에 들어가는 고기는 우둔살, 홍두깨라고 하네요. 요즘같이 더운 날은 육회나 물회 찾는 사람들이 꽤 많을 것 같아요. 고기를 먹고 갈비탕도 주문해봤습니다. 지난번 방문 때도 갈비탕 먹으면서 갈비가 어찌나 큰지 포장 두 개를 따로 해갔었죠.
지금 맛은 봐야지. 고기가 원래 맛있네. 맛은 봐야지.
맛있는 육회에 국수 넣어서 상쾌한 입가심하고 시원함 가득. 또 갈비탕 먹으며 마지막까지 먹방스러운 영상을 찍으며 정말 기분 좋은 하루였습니다. 오늘은 속초 소야촌에서 맛있는 영상을 올려봅니다. 한 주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랄게요. 양지꽃 이사였습니다.